안녕하세요. 노마드 캠퍼 Camga입니다. 오늘은 계곡도 좋고 나무도 좋은 물가솔솔 캠핑장에 또 왔습니다. 제가 주로 많이 찾아오는 캠핑장이기도 합니다. 뭐 장박도 했던 곳이기도 하고요. 자, 이번에 제가 새로운 텐트를 들고 왔습니다. 헬스포츠의 김레, 이번에 25년도 씨커 김레라고 하더라고요. 새로 리뉴얼된 김레를 들고 왔습니다. 이전에는 미니멀웍스의 알베르게 텐트를 썼었는데 이렇게 솔캠을 올 때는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접어놨을 때 또 뭐 사이즈도 크고, 이번에는 좀 가급적이면은 좀 차에 실기 좋게 좀 작은 사이즈 그런 텐트를 계속 지켜봐 왔던 게 이제 김레였는데, 다른 유튜버 분들의 소개하는 영상들을 보니까 약간의 문제들이 좀 없잖아 있더라고요. 이 폴대를 집어넣는데 애를 먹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은 좀 미루고는 있었었거든요. 구입 목록에는 <laughs> 넣어놓았지만, 근데 마침 뭐 새로 나왔다길래 이건 또 어떨까 하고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아직까지는 그거에 대한 자료가 없어서 일단은 그냥 샀습니다. 근데 기존의 김레도 폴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쓰고 있던 알베르게도 사실 폴대를 혼자 집어넣기는 쉽지가 않았어요. 이 슬리브에 계속 걸려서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좀 있어 가지고 애를 먹었었는데, 이번 김레는 어떨지 지금부터 피칭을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부터 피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칭을 이제 완료했습니다. 이게 오늘 처음 쳐본 거라, 예, 저 매뉴얼을 보지 않고 피칭하느냐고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소문대로 슬리브 정말 잘 들어갑니다. 제가 중간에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그거는 진짜 끝에 잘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려고 왔다 갔다 한 거고요. 이제 밀어 놓다가 딱 걸리는데 이것도 걸리나 해서 딱 넘어가 보니, 아, 중간에 걸린 게 아니라, 예, 끝에 폴컵에 들어갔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네, 지금 제가 그냥 오징어 팩은 앞뒤 3개씩만 했고요. 예, 중간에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생각보다 폭이 크네요. 저는 그렇게 클지는 몰랐습니다. 전에는 요 끝에서부터 이제 삽입을 했잖아요. 예, 영상을 보니까 다 그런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여기는 이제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클립을 꼽도록 되어 있고요. 이게 사실 바람에 불면은 바다다다 떨려서 여기 벨크로가 있어요. 벨크로 이렇게 한번 딱 조여 주는데 저는 조이질 않았습니다. 세 군데 다 그렇게 벨크로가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색깔은, 네, 이게 뭐 모르겠어요. 저도 올리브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굉장히 연한 올리브라고 해야 되나요? 항상 영상을 보면은 약간 좀 푸른색이 많이 보이긴 하던데 제가 볼 때는, 실제로 볼 때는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헬스포츠 로고가, 네, 여기 햇빛 때문에 여기 붙어 있고요. 주황색이 좀 튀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 뭐 늘 얘기하는 여기 벨크로로 하나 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걸 떼서 여기다가 뭐 이니셜이라든지 이걸 오바르크 해 가지고 나만의 텐트 뭐 문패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예, 그 헬스포츠에서 여기 헬스포츠라고 로고 돼 있고 붙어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문은 예전에는 이쪽, 그러니까 치고 나서 좌측에 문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저쪽도 문이 있어요. 바로 그 양쪽에 다 문이고, 뭐 저기 홀잭, 네, 저는 화목난로 쓸 일은 없는데 홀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너 텐트도 하얗습니다. 하얘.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포켓이 있네요. <laughs> 네, 포켓이 있고, 네, 그렇습니다. 뭐 그리고 저는 이제 안에 에어매트 하나 깔았고요. 그 다음에 전기장판, 그 다음에 침낭. 뭐 침낭 좀 좋은 거 사고 싶은데 이거는 제가 캠핑을 처음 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쓰고 있는 이름 모를 침낭 계속 쓰고 있고요. 베개는 저는 Sea to Summit, 네, 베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테이블 하나 갖다 놓고, 여기는 IGT 테이블 이렇게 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헬리녹스 체어원 리 새로 버전 나와 가지고 사봤어요. 사봤는데 <laughs> 사놓고 보니까 또 좋지 않은 뭐 일들이 좀 생겼네요. 찝찝합니다. 예. 전에는 노스피크 거 체어원처럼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거 그거 두 개 쓰고 있었는데, 가끔 손님이 오실 때마다 자리가 체어가 모자라서, 제가 메인으로 <laughs> 이걸 쓰려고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토르 테이블하고, 여기는 이렇게 커피 장비를 디팩에 담아 놓고 다닙니다. 피엔랍에 예전에 옷을 하니까 하나 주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쿨러, 이거 뭐 오래 쓰기는 하고 있는데 스탠리 쿨러, 근데 최근에 한번 좀 바꿔보려고 찾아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이야 이 정도 양이면 되긴 하는데, 2박 3일 혼자 올 땐 괜찮아요. 근데 누구 같이 오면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그 김레 리뷰하시는 분들 다 얘기하더라고요. 후크, 정말 편해요. 후크는 정말 편하게 잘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문제가 요런 거 할 때 이게 스트링 같은 게 아니에요. 유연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 멜 때 와, 좀 빡셉니다, 조금. 그런 게 좀 있고요. 사실 요거는 이제 저 혼자 솔캠을 하기 위해서 샀는데, 잘 샀다. 총평을 하자면 <laughs> 잘 샀다. 가격은 한 가격 하긴 하는데, 뭐 그래도 만족합니다. 나중에 지금은 뭐 아니지만 요 부분도 여기 이제 지퍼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말아서 개방도 할 수 있고 전부 개방도 가능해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